여보, 여보, 이 차전, 이 차전. 꼬치구이. <laughs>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요. <laughs> 귀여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야, 이거 염통이라고 이거?
여기가 꼬치집 중에서는 일 등이래.
어. 야, 무슨 이자카야 온 것 같다 진짜.
여기가 원래 이자카야가 있다.
이건 뭐라고?
닭목살. 지금 소주 먹을 거야?
소맥.
이제 원래 발라야 되는데.
아니, 구멍 뚫었나?
아씨, 나오고 있었잖아.
어라.
응.
와, 이 캠핑이 있잖아요. 대박인 게 낮에는 몰랐는데 밤이 되니까 굉장히 낭만적으로 변합니다. 아, 이건 무조건 진짜 소맥 가게. 야. 어.
쟤 화생방 하나. 복희 왜 저리 귀여운데?
어디? 아이.
복희야, 왜 이렇게 예뻐요?
이건 약간 은행같이 생겼다. 닭, 닭 뭐? 닭목살? 아, 염통?
염통인데 그거.
내가 아는 염통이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건 안 익었나 봐.
아.
여기 진짜 맛있다던데.
야.
맛있어? 이거는
와. 이거지.
이거 한, 이거 두 봉지를 다 먹을 수 있나?
음.
양, 양이 많은데.
음.
네, 그렇게 나와.
아, 중간에 좀 더 익었다. 와, 맛있는데?
불 좀 올려봐라.
본인은, 본인은 이거 좀 되겠다. 목살.
응, 응, 응.
와.
야, 이거 진짜 꼬지 멍 때리게 되네. 어? 그림 이쁘게 나오나?
복귀는 진짜 새하얗고 니 진짜 개노렇다.
아.
누렁이랑 흰둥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깜둥이인가? 깜둥이와 흰둥이.
야, 소금 좀 쳐야 될 것 같다.
더 쳐줘?
음.
여기 있다. 이건 찍어 먹으라고 내가 해놓은 거. 어, 원이도 좋아하겠다 이거.
먹어봐, 밥.
응.
음, 맛있다, 이거. 음, 고기 아닌 사려 먹어.
아빠 못 참는 개구리.
원아, 아빠가 이거 구워서 줄게. 기다려. 아, 맛있다. 우와.
어떻게 먹어서 막 그거 뿌려야 되나?
물.
물 뿌리게.
응.
짠.
음. 아, 진짜 쫄깃쫄깃하다.
엄마 나 찾아보.
좀 좋아 그럼. 음.
덜 익었나?
응, 약간. 음. 맛있다.
아빠 이거 무슨 소리야?
와, 야, 소스 맛있다.
아빠 아까 전에
음, 음.
달달하이.
아빠 신발 신어줘.
원아, 뭐 있다고?
메뚜기.
방아깨비 아이가?
방아깨비. 어 맞아 맞아 방아깨비 맞아.
우와! 어디 간대?
<laughs> 먹네.
원아, 맛있어?
뭐가?
최고?
조심해.
십사, 오, 오, 십일, 십사, 오, 십일, 십사.
아, 여기 닭목살.
어.
컴퓨터.
소스에 찍어 먹자.
컴, 컴,
소스가
컴,
맛있냐?
야,
컴, 비, 비, 컴, 비, 이, 이, 컴퓨터라고.
아 이거네. 음, 음. 소스 맛밖에 안 나잖아. 소금만 해야 돼 이거는.
음, 음.
놀리지 말고.
어.
아, 야,
내가 소리 내는 거 아니라.
잘 익었어?
나 요 근래 리뷰하면서, 요 근래 뭐 맛집이든 뭐 음식 리뷰하면서
응.
음.
오늘 제일 즐겁다.
엄마, 신발 한 개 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응? 어,
괜찮아.
이야. 레코네. 아빠, 포켓몬에 있는 레코자 알아?
춥다, 여보, 옷 여며라.
레코자 알지?
응. 레코자 모르는.
야쿠자 아니야고?
레코자.
레쿠자 뭐 야쿠자. 애 앞에서 애가 야쿠자를 어떻게 하는데?
알 수도 있지.
아니.
아코자, 아코자 포켓몬에 있어. 엄마 어떡해?
근데 내가 꼬지 진짜 좋아하거든.
코코야, 코코야.
뭐 어떻게 먹은 거?
코코.
아니, 없다 뒤에.
아, 코코 내리면 안 돼?
내려도 돼. 아빠한테 내려달라고 해.
아빠 내려줘, 코코.
코코 그거 잔다잖아. 자기 자기 놔둬.
아니야.
원이도 자 빨리. 엄마 아빠랑 이야기 좀 하게.
싫어.
자 빨리.
싫어.
자.
아빠.
왜?
토케탄 알아? 토케탄.
모른다.
아니, 토케탄 포켓몬에 있는 포켓몬. 지골레 탐험. 아빠 펜탄 알아?
와, 솔직히 오늘, 솔직히 오늘 꼬지 인정.
아빠, 아빠 펜탄 알아?
응.
아,
아빠 펜탄 알아?
어, 알아.
오늘 맛있겠다. 쫄깃쫄깃.
아빠 외타몽 알아? 외타몽. 이자몽 뿌리 산꼬리 안보리 자몽 뿌리 산꼬리 안면보니 자몽 뿌리
이 작가에 가면 안 돼.
이라시마세.
산꼬리.
수영 이렇게 나와.
아빠.
응. <laughs>
와!
왜 웃는데?
얼굴이 웃겨서.
네 얼굴이 더 웃기다.
와!
뭐?
와!
입으로 왜 욕하는데? 맥주 없다. <laughs> 마지막 이거 닭 연골이야?
무릎 연골.
아, 닭 무릎 연골.
응.
그럼 오독오독 하겠네?
떠거떠거 하겠지? <laughs> 소금 안 쳤다, 애가. 그래.
응?
아, 따뜻하게 해주는 거야, 나 코코.
음, 이것도 괜찮다. 음.
음.
야,
음.
따뜻.
음, 내 스타일이다.
이건 좀 느끼한데?
아, 나는 그 씹는 식감이 좋은데.
음.
원아.
아.
하고 괴롭히지 마.
코코 따뜻하게 해주는 거야.
더워해.
따뜻 안 더워.
음.
<laughs> 되게. 음.
아, 이거는
비비라서.
진짜 맛있다. 음.
따뜻한 우리 코코지.
얘가 안 날라가겠지, 텐트? 어?
걱정이 되겠나?
어? 와. 바람 장난 아닌데? 자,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봐요. 과음했나? 뭐냐?